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고 하는 그 의도에 대하여 우리 한기총을 비롯한 3대 종단이 강력하게 저항을 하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전광훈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목사가 24일 구속됐습니다. 개신교 시민단체 평화나무가 전 목사를 5번째 고발한 끝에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요. 김동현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날 전 목사의 구속 전 피의자 영장실질심사를 한 뒤 이날 밤 10시 50분쯤 범죄 혐의가 소명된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 판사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총선을 앞두고 대규모 청중을 상대로 계속적인 사전선거운동을 한 사안이라며 대의민주제 국가에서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가 차지하는 의의에 비춰 사안이 중하고 엄정한 처벌이 예상되는 데다 도주 우려도 있다고 판단된다고 사유를 설명했는데요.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 총괄대표인 전 목사는 범투본 집회와 각종 집회 좌담에서 자유통일당과 기독자유당을 지지해달라는 발언으로 사전선거운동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개신교 시민단체 평화나무는 전 목사가 4.15 총선을 앞두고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발언을 한 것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해당된다며 지난 1월 30일 전 목사를 고발했는데요. 평화나무가 전 목사를 상대로 제기한 5번째 고발이었습니다. 전 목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수사하던 경찰은 지난 18일 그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검찰도 이를 받아들여 영장을 청구했는데요. 전 목사는 구속되기 전인 24일 오전 10시 26분 법원에 출석한 뒤 낮 12시 34분까지 약 2시간 동안 영장실질심사를 마치고 법원 밖으로 나왔습니다. 작은 텀블러를 든 전 목사는 그를 기다리던 지지자들을 향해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었는데요. 그는 오후 1시쯤 서울 종로경찰서 유치장으로 향하면서 취재진들에게 3.1절 대회만큼은 해야 할 것 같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우려에도 3.1절 집회를 강행하겠다는 뜻이었지만 그의 구속 수감으로 집회는 불투명해졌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구속입니다. 안 잡혀가고 있었던 게 이상한 거죠. 코로나19 사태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내내 강행했던 광화문 집회도 일정 영향을 미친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간 그의 행적을 돌아보면 무법자가 따로 없는 거죠. 마치 법 위에 군림하듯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돌아다니니 이게 불법인지 합법인지도 헷갈릴 지경이었는데요. 결국 그 죗값을 받게 된 겁니다. 벌써부터 구속 적부심 신청이다, 보석이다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일부 지지자들은 청와대 광장에서 석방 기도회를 연다고 사람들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종교의 자유, 정치 참여의 자유, 이건 민주주의 국가에서 모든 국민이 누릴 수 있는 자유이자 권리입니다. 하지만 정해진 법 테두리 안에서 허용된 자유인 거죠. 대한민국은 법치 국가입니다. 당분간은 평화로운 광화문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 집단에 대한 대책이라기보다도 이 우한 코로나 사태는 지금 전국적인 사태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저희가 떼밀어서는 안 됩니다.
24일 제 귀를 의심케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 제1야당 대표가 특정 종교 세력을 옹호하고 나선 건데요. 특히 자신을 절실한 기독교 신자임을 강조해온 이 당대표는 기독교에서도 이단이라고 불리는 특정 종교를 교단이라는 명칭을 사용하며 인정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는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왜 갑자기 특정 이단 종교 세력을 옹호하며 그들의 책임이 아닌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발언을 한 걸까요? 전 도통 이해가 안 갑니다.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가 코로나19가 신천지 교회 신도들을 중심으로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데 대해 특정 집단의 책임을 떠밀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황 대표는 24일 최고위원회를 마친 뒤 신천지 교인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늘고 있는 데 대해 당 차원의 대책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어떤 특정 집단에 대한 대책이라기보다 전국적인 사태가 된 만큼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떠밀어서는 안 된다며 우리 스스로가 책임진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일부 신천지 교인이 연락이 두절돼 방역이 어렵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특정 교단에 대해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인 전광훈 목사가 총괄 대표를 맡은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가 서울시의 집회금지 통보에도 지난 주말 광화문 광장에서 집회를 연 것에 대해 황 대표는 이날 최고위원회에서 최근 대규모 집회를 둘러싸고 국민께서는 근심 어린 시선을 보내고 계신다며 집회를 열고자 하는 그 마음은 저 역시 결코 모르는 바가 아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그 무엇보다 우선돼야 할 만큼 가급적 모든 집회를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우려를 표했는데요. 그는 또한 우한 코로나19 위기만큼은 절대 정쟁과 정치 공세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참에 지역 감정에 기대려는 구태 정치는 없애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신이 하는 건 뭡니까? 국가 재난을 정쟁으로, 지역 감정으로 사용하고 있는 본인은 구태 정치인가요? 언행불일치, 내로남불. 이게 이분의 철학인 것 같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에 불을 붙인 이단 신천지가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지만 발표와는 다르게 뒤로는 여전히 다중집회를 추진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전수조사에 무응답으로 응답하라는 내부 지침에 이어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듯 겉과 속이 다른 이중성을 여실히 드러내면서 국가적인 비상시국에 신천지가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25일 한 매체의 취재 결과 이단 신천지 신도들이 모인 카카오 단체 대화방에서 자신을 대구 지역 신도라고 밝힌 A씨는 지난 23일 일부 신도와 다음 주에 기도드리러 서울에 올라간다는 메시지를 띄웠습니다. 다른 신도가 서울 어디로 가냐고 묻자 A씨는 저희만 알고 움직이라는 지침에 따라 알려드릴 수가 없다고 답했는데요. 해당 대화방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들어가 신천지에서 발급받은 신도 인증카드를 찍어 공유한 사람만 참여가 가능하다고 알려졌습니다. A씨는 이후 다른 지역 일정을 묻는 신도들에게 3월 13일은 강릉 집합이다라며 문자를 못 받았냐고 되물었는데요. A씨 설명대로라면 코로나19 핵심 전파 지역으로 꼽히는 신천지 대구 신도들이 이번 주부터 서울과 강릉 곳곳에서 집회를 여는 셈인 겁니다. 또 다른 단체 대화방인 신천지 대구 지역 기도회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감지됐는데요. 한 신도가 올린 공지글에는 대구 남구 홈플러스 옆 대명초에서 기도를 드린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명초등학교는 신천지 대구 건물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그러면서 신도들 사이에서는 누가 뉴스에 지령을 누설했냐거나 내일 또 뉴스에 발각되면 어떡하냐는 등의 말도 오갔습니다. 신도들의 이 같은 내부 집회 양상은 앞서 발표한 신천지 측의 공식 입장과 정면 배치되는데요. 신천지 측은 지난 23일 온라인 생방송에서 입장문을 내고 18일부터 모든 모임과 예배 전도 등 교회 활동을 중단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또 대구교회 성도의 자가격리 조치를 완료했고 전성도 24만 5천 명에게 외부 활동 자제를 공지했다며 신천지와 신도들은 오히려 코로나19의 최대 피해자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었는데요. 공식 발표와 다르게 대구를 비롯한 신천지 신도들이 비밀리에 계속해서 집회를 이어가는 건 정부와 지자체의 대처를 무색하게 만드는 동시에 법적으로도 처벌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쯤 되면 이 사이비 종교가 벌이는 행각은 공포를 넘어 실제적 위협이 되고 있는데요. 종교의 탈을 쓴 국가전복 집단이라고 말해도 과하지 않을 듯합니다. 대체 무슨 정신을 가지고 이런 짓들을 벌이고 있는지, 누가 사주했는지, 또 그 목적이 무엇인지 배후를 밝혀야 합니다. 너무나도 고의적이고 악의적이라고 밖에는 판단할 수 없는 저들의 무모한 행동은 전 국민을 위험으로 몰아넣고 있는데요. 이제는 정부의 특단과 강제 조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최대 피해자는 신천지를 넘어서 신천지의 비협조로 불안에 떨고 있는 국민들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정부는 신천지 측이 계속 협조 요청에 불응한다면 가능한 수단을 총동원해서 강력하게 대응해 주실 것도 요청드립니다.
특정 종교단체의 활동 장소를 중심으로 증상자와 확진자가 급증, 밀폐된 공간에서의 다중집회가 몹시 위험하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정부가 비상한 태세로 대처하고 있습니다.